자, 여러분, 돼지고기 수육을 해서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물이 끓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돼지고기 수육은 끓는 물에 넣으십시오. 그래야 고기가 더 맛있습니다. 연하고. 끓는 물에 찬물부터 넣으면은 조금 뭐 질긴 맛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자, 뭐 그 수육을 하실 때 그 비린내를, 돼지 냄새를, 잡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뭐 월계수, 이 오만 거 다 넣습니다. 그죠? 근데 그런 거 뭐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런 것도 없고, 일반 가정에 그런 것도 준비도 안 돼 있고, 저는 그래서 마늘을 몇 개 넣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돼지 잡내를 잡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된 고기를 끓는 물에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1시간가량 삶아 줄 겁니다. 자, 이렇게 삶아 주면서 같이 먹을 수 있는 양배추, 부추 겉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손질된 부추가 있습니다. 먹기 좋게, 그냥 먹기 좋게 썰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양배추를 최대한 가늘게 해서 썰어주면 됩니다. 땡초 빠지면 안 되죠. 마늘은 어떻게? 박력 있게. 마늘 요래 박력 있게 하이소. 자, 됐습니다. 이제 양념을 한번 해봅시다. 진간장 적당히, 설탕 적당히, 멸치액젓 적당히, 후추 마 대강 알았어. 참기름 고시하이, 고춧가루 적당하이. 식초 적당하이. 라임이 느껴집니까? 적당하이.
맛있?
자, 이래가 막 살살살살 뭉쳐주이소. 음식은 뭐다? 손맛이다. 젓갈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좀 많으면 뭐 부추를 추가해도 좋고 양배추를 추가해도 좋고 그렇습니다.
맛있네.
맛있겠지요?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잘 모르겠다. 아, 맛있습니다. 여기서 뭐 조금 그 양념 부족하다 싶으면 멸치액젓부터 먼저 조금 깔아주이소. 그러고 뭐 단맛이 좀 그렇다 그럼 설탕, 그 다음에 새콤한 맛이 그렇다 그럼 식초, 알죠? 자, 이렇게 겉절이 이제 완성됐습니다. 고기만 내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 두부를 데쳐 가지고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두부도 데쳐 가지고 같이 먹어보시다. 자, 여러분 이제 수육이 어느 정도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자, 마늘 소스, 마늘 보쌈 알지요? 마늘 보쌈, 마늘 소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늘 소스는 마늘이 굉장히 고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로 안 하고 요 딱 요 장비를 이용해 줄게요. 자, 요렇게 마늘이 곱게 이래 다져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레시피가 들어갑니다. 자, 꿀입니다. 꿀. 올리고당을 써도 됩니다. 꿀 없는 분들은. 근데 꿀이 있으시면 꿀을 써주세요. 올리고당보다는. 저는 꿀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꿀을 넣어주고, 올리고당 써도 됩니다. 올리고당.
자, 잘 저어줍니다. 꿀도 없고 올리고당도 없다. 그럼 이거는 드시지 마세요. 자, 여기서 물입니다. 물. 물이 조금 소주잔으로 반잔 정도. 자, 이렇게 하고 이걸 그냥 먹느냐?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신의 한 수 들어갑니다. 이 뭡니까? 이 전자레인지지요. 자, 전자레인지에 1분. 자, 이렇게 전자레인지 1분. 전자레인지 1분 돌렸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이제 식혀주면 됩니다. 자, 이제 두부가 다 데쳐졌습니다. 두부를 다 드실 게 아니면은 딱 드실 만큼만 딱 덜어 놓고 나머지는 이렇게 물에 그대로 해놓고 다시 먹을 때 또 데펴 갖고 그래 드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자, 두부 다 했으면 두부 한번 썰어 볼게요. 두부 데쳐 갖고 신김치하고 무뭐 지기지요. 예, 뭐 죽지 뭐 이거 해갖고 자, 예쁘게 예쁘게 한번 놔보입시다. 예쁩니까? 자, 다 삶아졌습니다. 야, <clears throat> 목이 메이네. 먹고 싶어가. 잘 삶겼습니다. 이거 그 수육도 마찬가지로 딱 먹을 만큼만 잘라놓고 안 먹을 거는 요래 담가 놓고 먹을 때 또 대파가 먹고 이러면 됩니다. 야, 딱 뜨거우니까 목장갑을 끼고 이렇게 자르시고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그냥 집게로 눌리갖고 대충 자르있어. 이야, 지긴다. 와, 딱 보입니까 이거? 두툼하이. 수육은 막 부위 뭐 상관없습니다. 부위 상관없이 뭐 삼겹살, 뒷다리살, 앞다리살 아무거나 다 해도 됩니다. 근데 저는 요 앞다리살을 준비했습니다. 아, 다 뜨겁네. 목장갑이 있어야 되는데.
맛있겠지요. 이 뭐 집에서 이래 수육해보면 뭐 좋지 뭐. 이거 두툼하게 썰어가 뭐. 목장갑 있으면 나도 잘 쓰는데 이거 없으니까 뭐 좀 그럴래. 야, 맛있겠지요. 야, 지긴다. 자, 이제 한번 먹으러 가봅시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이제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요 겉절이 한번 보십시오. 잡아줘. 자, 이 겉절이 한번 보십시오. 야, 맛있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 오늘의 비밀입니다. 이거 수육 삶고 남은 물인데 왜 수육을 삶을 때 아, 된장을 왜 안 넣지? 된장은 필수인데 라고 하셨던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맞죠? 야, 분명히 그런 분들이 거의 대다수라고 생각합니다. 왜 된장을 안 넣냐? 자, 이렇게 그 수육 삶은 물을 먹기 위해서인데, 자, 여기 소금으로 간을 하고 후추를 넣습니다. 마늘만 넣습니다. 삶을 때. 여기에 자, 이 뭡니까? 쌈장이죠. 자, 쌈장을 좀 풀어줍니다. 자, 그리고 부추 겉절이를 얹어줍니다. 뭔지 아십니까? 감이 옵니까? 이게 바로 돼지국밥입니다. 돼지국밥. 이 돼지국밥하고 맛이 틀리다는 분은 찾아오십시오. 제가 정말 보장합니다. 돼지국밥 맛 똑같습니다. 더 맛있습니다. 더 담백하고 국물이 더 끝내줍니다. 한번 삶고 뭐 국물을 바꾸고 물을 바꿔서 삶고 이럴 필요 없습니다. 잡내 하나도 안 납니다. 요게 이제 돼지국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저는 아, 따 크다, 고기 크다. 자, 고기 넣고 두부, 아, 실수할 뻔. 고기를, 자, 아까 만든 마늘 소스장 있죠? 자, 마늘 소스장에 넣고 두부 얹이고 겉절이 올리고, 땡초. 와, 입에서 녹습니다. 완전 녹아내린다, 녹아내리, 고기가. 여러분, 돼지고기, 수육용 7,000원짜리 샀습니다. 7,000원짜리 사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보쌈 정식을 만들어졌습니다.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이소, 그러면. 그럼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십시오. 한번 드셔보십시오. 국물 끝내줍니다. 감사합니다.